대정여 대합실에서 대정 동광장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여기가 풍류가 카페입니다. 풍류가 카페. 대나무 숲을 지나 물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기존의 카페 그러게 되면 인테리어가 굉장히 요란하고 돈을 많이 들여서 들어왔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곳도 거의 이제 창고였는 것 같아요. 창고를 갖다가 개조를 해서 창고인지 공장인지, 공장인 것 같기도 하고요. 공장의 옛 기둥이라든가 이런 것을 형태를 그대로 살려서 있는 그대로를 갖다가 살려놔서 아주 좋습니다.
대나무와 잘 어우러져서 오동나무가 한 그루가 있네요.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대전 카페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있는데요. 대전역에서 동광장을 거쳐서 쭉 따라오시게 되면 횡단보도 건너서 좌측 직진 코스로 돌으시게 되면 풍류가가 있습니다. 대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나무 입구가 대나무가 형성되어 있고, 그러면서 오동나무가 있고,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음료가 퓨전 음료로 형성되어 있어서 새로운 카페 문화를 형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일 인상이 깊은 느낌은 건물을 갖다가 형태는 그대로 유지하고 인테리어를 거의 안 한 상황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대나무 숲을 이루어 있는 부분, 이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녁에 오게 되면 또한 색다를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해서 풍류가 카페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 대전에 있는 카페와 전국에 있는 지역에 있는 유명한 카페들을 갖다가 살펴볼 수 있는 시간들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김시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